세상 바뀐 듯 아름다운 경치를 가진 보길도. 보길도를 찾은 주된 목적은 예송리 마을에서 공룡알해변까지 약 3시간에 걸친 해안 트레킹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시간을 감안한다면 총 6시간이 걸려서 저희는 예송리 마을에서 큰구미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왕복 3시간 코스를 택했습니다. 이 길에 정확한 명칭이 없어서 제 나름대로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큰구미 해안 트레킹 길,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큰구미 해안 트레킹 길은 18년도까지는 아마 개통이 되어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룡알 해변에서 예송리로 갔던 사람들이 대부분 큰구미를 지나 거기에서 격자봉을 올라서 돌아갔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중간중간 위험한 곳에는 데크가 잘 설치되어 있어서 트레킹하기에는 참 안성맞춤인 곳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라면 꼭 동행인과 함께 트레킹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길이 다소 위험하고요. 그리고 숲길에 들어서면 산짐승들이 지나갔던 흔적들이 많아 촌놈인 저도 섬찟섬찟 놀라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예송리에서 전망대까지는 40분밖에 걸리지 않아 쉬웠고요. 아, 이 길요. 이 길은 동백나무로 가득했던 길인데요. 한참을 걸어가는 이 길이 정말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전망대에서 큰구미까지는 약 50분이 걸리고요. 저 앞에 예작도도 보이고 저 앞쪽으로 보이는 곳이 큰구미 절벽입니다. 이곳이 포인트였는데요. 아마 오고 가며 봤던 곳 중에 가장 아름다웠던 곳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걸어갔더니 계곡을 만나게 되었고요. 계곡을 건너자마자 큰구미 해변에 이르렀습니다. 큰구미가 사람들에게 잘 알려진 것은 큰구미에서 큰구미 절벽을 볼 수가 있고요. 또 공룡알 해변으로 넘어가는 절벽을 같이 감상할 수 있는데요. 탁 트인 전경이 정말 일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절로 감탄사가 나오죠.
저쪽으로 예작도도 보이고요. 저쪽이 큰구미 절벽입니다. 뒤로는 격자봉이 보이고요. 누룩바위도 보이고, 그렇게 한참을 이곳에서 쉬었다가 저희는 다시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는 걸로 일정을 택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돌아가는 길이 짜증스럽다고 얘기하는데요. 이번 큰구미 해안 트레킹 중에 특별했던 것은 돌아가는 길들이 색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공룡알 해변에서 예송리 방향으로 트레킹을 하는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로는 예송리에서 큰구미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가는 이 코스도 아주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차를 가지고 보길도를 왔다면 예송리 지역에서 자고, 그리고 아침에 예송리에서 큰구미까지 트레킹을 하고 다시 예송리로 돌아가는 이 코스 저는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laughs> 같이 갔던 부인에게 얼마나 혼이 났는지요. 사실 이 트레킹 코스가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요. 바다가 보이는 길 외에 나머지 숲길은 꼭 지리산 능선을 타는 기분, 그런 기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 어려움도 탁 트인 전경을 보게 되면 한 번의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이런 것들은 가보지 않은 사람들은 느끼지 못하는 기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송리 방향으로 거의 다 오게 되면 길들이 제법 쉬운 코스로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은 관계로 숲길이 많이 우거져 긴 옷을 입고 여행을 하는 것은 필수인 것 같았습니다. 부인이 하는 말이 이렇게 힘들 것 같았으면 예송리에서 수리봉을 올라 격자봉을 돌아서 내려오는 3시간 코스를 택할 걸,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언제부턴가 해안 트레킹을 하면서 등산 외에 느끼지 못하는 다른 것들이 있어서 해안 트레킹에 흠뻑 빠져 사는데요.
그 이유가 아마 눈의 즐거움이 있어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해안 트레킹이 좋은 또 다른 이유는 트레킹을 마치고 그 주변에 또 다른 아름다운 것을 찾아갈 수 있는 여행을 이어서 할 수 있다는 것, 그런 장점도 있지 않을까요?